안녕하세요. 와우캔입니다. 세계적 경기 침체로 인해 그에 따른 많은 정책들로 세계 경제는 다시 빠른 활성화를 위해 노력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캐나다의 입장에서도 코로나 이전 잘 나가던 경제 호황기 이후 멈춘 상태로 몇 년 동안을 버티고 있었죠. 국가 면적에 비해 너무나 적은 인구로 노동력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캐나다는 여러 가지 방안으로 해외 인력 모집의 확대와 그에 따른 이민 정책으로 멈춤 경제를 다시 활성화시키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캐나다 유아교사의 모집과 이민 정책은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이민 방법보다 수월해졌으며 캐나다 입장에서도 인력 확보와 그로 인한 경제적 이득까지 취하려는 내용이며 어떤 방법으로 캐나다 취업과 이민을 캐나다 유아교사로 하는 것이 좋은지 그리고 주의점 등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코로나 이후 해외 노동력의 출국 사태와 더불어 캐나다의 유아교육과 노령화 인구의 부족에 대한 직종은 너무나도 부족한 캐나다의 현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다른 직업도 마찬가지. 한국의 어떤 직장 생활보다도 나은 캐나다의 복지 환경과 특히 나이와 관계없이 일을 할 수 있다는 특징, 그리고 나은 보수 또한 캐나다 이민에 대한 관대한 정책 때문에 유아교사에 대한 취업을 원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으며 이로 인한 이민의 증가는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캐나다 이민국 통계청 발표에 의하면 지난 이천십육 년 이후 이천이십이 년까지 매년 유아교사의 직업으로 이민을 성공한 인원이 계속해서 증가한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으며 향후 유아교사 모집 계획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모집 인원보다 모집 인원은 계속 늘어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취업 후 이민에 대한 방법은 나이와 관계없이 주정부 이민 방법으로 권유해 볼 수 있는데 보통 영어, 경력, 취업처, 학력으로 가장 중요한 이민 필요사항으로 캐나다에서의 어학 및 캐나다에서의 자격 코스로 실습을 통한 안전한 취업의 연계를 권유드립니다. 이민 가능 직종에 이미 들어가 있는 캐나다 유아교사는 비교적 타 직종보다 낮은 이민 직군으로 기존 이 년 이상의 경력으로 이민이 가능했던 제도를 일 년 이상으로 한국에서의 동일 직군으로 취업 경력이 있어야만 유리했던 내용을 타 직군에서 근무를 한 경력이 있어도 이민 점수에 적용을 시켜준다는 파격적인 발표가 있었으며 이에 따른 캐나다의 직업 만족도에서 상당히 높은 수준의 점수를 보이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다만 조심해야 될 점은 한국의 경력자들을 대상으로 자격증 교환이나 쉬운 방법으로 취업 대행을 시켜준다거나 이민에 대한 광고를 하는 업체들 혹은 그런 업체들의 사주를 받은 사람들의 게시판, 글 혹은 블로거, 유튜버들의 광고로 인해 피해를 입은 분들이 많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취업의 확률이 가장 높다고 평가받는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밴쿠버의 경우 타 지역보다 비교적 짧게 자격 취득 코스 후 실습 및 취업과 주정부 이민이 가능하며 현재 단기 경력과 낮은 이민 점수 그리고 타 경력에 대한 인정으로 수월해진 이민 방법은 캐나다로의 취업과 이민을 원하는 분들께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새롭게 바뀐 이민제도는 부족 직업군인 캐나다 유아교사로의 취업과 이민 계획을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께 좋은 기회가 될 거라 예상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캐나다 간호조무사에 대한 쉬워진 취업과 이민제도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